침사지 나갈게요. 침사지. 침사지도 마찬가지로 2번이라고 써야 되나? 설치하는 목적은 똑같아요. 그 펌프의 어떤 펌프나 기계류 같은 것들의 마모라든지 망가지는 거를 방지를 하고, 두 번째로는 원활한 후속 처리를 위해서 설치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침사지가, 그래서 하나는 안 쓸게요. 그 원활한 펌프나 기계류를 보호하고 그 목적 같은 것들은 쓰지 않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침사지의 종류를 보면 종류는 수평류식 침사지가 있고, 그 다음에 폭기식 침사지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지? 기계식 침사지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침사지 그릴 때 그냥 기울기만 두고서 그냥 놔뒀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침사지는 옆으로 들어오는, 물이 옆으로 들어오는 수평류식 침사지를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길이가 더 길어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오는 폭이 어떻게 들어오는 거냐면 옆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폭이 길이에 비해서 폭이 1일 때 보통 길이는 한 3에서 8배 정도 이렇게 길게끔 직사각형 형태를 써요. 직사각형 수평류식 침사지를 주로 사용을 한다. 그래서 직사각형 형태의 수평류식 침사지를 사용을 하고, 이때 이제 폭과 길이의 비가 폭이 1일 때 3에서 8배 정도 되는 것이 직사각형 수평류식 침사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침사지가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가 길면 길수록, 보세요. 얘가 입자가 여기 밑으로 떨어지고 요 유속이 있는데 1번 그림하고 2번 그림하고 차이 아시겠어요? 2번 그림이 유속이 더 이렇게 더 멀리 나가죠. 똑같은 힘을 받았는데. 왜 멀리 나가냐면 얘가 가벼우니까 멀리 가는 거예요. 그쵸? 중력에 비해서 유속의 힘을 받아서 얘가 더 멀리 가는 거죠. 그러면은 입자가 큰 것들은 당연히 이런 유속으로 앞으로 떨어지겠지만 입자가 작은 것들은 멀리 더 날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길이는 어떠면 어떨수록 좋아요. 길면 길수록 좋거든요. 근데 한도 끝도 없이 길게 만들 수는 없으니까 보통 직사각형 수평류식 침사지의 길이가 폭과 길이의 비가 1대 3에서 8이라고 했을 때 길이가 20m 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20m 나는 넘어도 상관없어. 우리 처리장은 넘을 거야. 이러면 뭐 설치해도 상관없겠지만 제가 지금 얘기하는 수치들은 절대적인 건 아니고 일반적인 수치를 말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길이가 3에서 8배 커야 되지만 길이가 20m를 넘으면 안 된다. 20m 이하로 우리가 설치를 한다 라고 알아두시고, 포키식 침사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밑에서 공기방울을 불어넣어줘가지고 공기방울을 불어넣어주면 폭기를 해주면은 위로 뜨잖아요. 그럼 위로 한번 떴다가 공기를 안 불어넣어주면 밑으로 다시 무거운 것들은 가라앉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폭기를 해줌으로써 그 부유물질 안에 막 모래나 자갈이나 부유물질 같은 것들이 뒤섞여 있는 것들 중에서 물보다 가벼운 것들은 위로 띄우고 다 그 다음에 물보다 무거운 것들을 다시 밑으로 가라앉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물에 띄우는 것과 물에 가라앉는 것을 둘 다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폭기식 침사지거든요. 단점은 뭐냐면 밑에서 계속 공기방울을 불어넣어주다 보니까 냄새 같은 것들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VOC 같은, VOC가 뭐냐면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휘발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물속에서 이렇게 폭기를 해주면 유출이 될 수 있는 우려가 있다. 처리하는 그 유입되는 수질에 따라서. 그래서 VOC 유출의 위험이 있는 게 폭기식 침사지의 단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나올 확률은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보통 수평유식 침사지를 이용을 하니까 그렇게 봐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속. 침사지의 유속을 보시면 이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거는 자, 하수랑 상수를 비교를 할 거예요.